여러분 반갑습니다. 빈티지 저예산 부동산 펭귄부동산입니다. 저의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오늘은 아파트의 형성과 세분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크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. 오 층 아파트, 십오 층에서 이십 층 아파트, 이십오 층에서 삼십오 층 아파트, 그리고 사십오 층의 아파트. 오 층 아파트는 두 가지로 오 층 주공 아파트와 오 층 민영 아파트로 나눕니다. 칠십오 년도에서 팔십팔 년 사이에 지어진 게 주류이죠. 특징으론 엘리베이터가 있느냐 없느냐. 이 당시의 소형 저층 아파트의 역할이 지금의 임대아파트, 원룸, 도시형 생활주택, 신혼집의 전신입니다. 오 층 주공 아파트는 지역마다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지역에 생겨서 인구를 늘리는 정책의 축소판입니다. 주공 아파트가 생기면 그 후에 서민들이 입주를 하고 작은 평수다 보니까 결혼하시는 분들이 내 집 장만을 하실 때 좋은 케이스입니다. 오래 사시다 보니까 동네가 또 형성되고 지하철이 들어오고 건축 연한이 오래되다 보니까 재건축이 또 되고요. 이런 오 층 아파트에 엘리베이터가 없는 구조다 보니까 건물들이 옆으로 퍼져서 세대수에 비해서 동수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부지가 넓어서 재건축을 할, 할 당시에 선택의 폭이 넓고요. 이 당시는 건축연한이 이십 년이었어요. 물론 지금은 삼십 년으로 늘어났고요. 작년 이천십팔 년 사월 정도에 안전진단이 또 강화가 됐고요. 아직도 지방엔 지하철이 없는 곳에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이 되는 주공 아파트가 있습니다. 민영 아파트도 있고요. 이 아파트들의 장점으로는 상대적으로 적은 금액에 집을 장만할 수 있고 단독주택이나 연립에 비해서 주차 공간도 확보되고요. 각 동들마다 사이가 넓으므로 주차 공간이 상대적으로 넓습니다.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관리비가 싸고요. 단점은 고질적인 저평수 십일 평에서 십삼 평. 이러다 보니까 샤워실과 주방, 베란다를 다 집어넣은 상태에서 방이 넓으면 주방이 작고 주방이 넓다 싶으면 방이 좀 좁죠. 그리고 오 층까지 올라가려니 다리가 매우 아프고요. 또 내려가려니까 짜증나고요.
물론 오 층 민영 아파트 중에서도 이십 평에서 이십오 평이 되는 그 당시 고급형 아파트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삼십 평대 이상이 흔하지만 그 당시는 삼십 평이 흔하지 않은 세상입니다. 물론 그 당시에도 사십 평에서 오십 평 사이에 십오 층 아파트가 있었지만 이런 아파트들은 서울의 각 구마다 고급 부촌 아파트라서 지금의 타워팰리스 개념이죠. 그리고 십오 층 주공 아파트, 일반 십오 층 주공 아파트가 구십 년도 중후반에 건설붐이 타면서 엘리베이터의 보급 형태로 지어집니다. 구조는 크게 변한 게 없고 평수가 좀 더 넓어졌죠. 십오 층 주공은 십육 평에서 이십이 평 사이, 십오 층 민영은 이십 평에서 이십팔 평 사이였습니다. 그리고 오형, 오 층 수공, 주공 아파트를 좀 사신다 하시면 건축연도와 지분, 그리고 각 건물의 동수 뭐 여덟 동에서 열두 동 사이 이상이 되, 되어야 하시고요. 그리고 부지가 좀 넓어지죠. 재건축 시에 주차장 확보라든가 내부의 레저시설, 병설 유치원 뭐 이런 선택의 폭이 넓을 수 있죠. 내가 집을 장만하신다면 일 동에서 이 동 덩그러니 있는 것보단 여덟 동에서 열두 동 사이에 건축연도와 대출금, 대출금의 상환 능력을 고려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낫습니다. 다음엔 이십오 층에서 삼십오 층 아파트, 사십오 층 초고층 아파트, 고층 형태의 아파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빠잉!